안녕하십니까, 라이언기입니다. 2019년 12월 4일 오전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전일 미국 증시가 조금 하락을, 조금이 아니죠, 좀 많이 하락을 한 상황 하였습니다. 일단 그 배경으로 트럼프 대통령이 중국과의 무역 협상을 대선 이후로 미룰 수 있다라고 발언을 했고, 유럽과의 무역 관계에 대해서 불만, 그 프랑스의 디지털세 등이 대표적이었고, 그럼에도 불구하고 장중에 특별한 뉴스는 없었음에도 기술주 위주의 나스닥의 낙폭을 좀 축소하는 모습을 좀 보여줬고요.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중국은 당장이라도 우리랑 협상을 하기를 원하지만 미국은 그게 과연 옳은 일인지 아직 모르겠고, 어떻게 생각을 해보면 차라리 대선 이후에 하는 게 중국에 대해서 패권 싸움이 유리하지 않을까라는 참모들의 의견이 끌린다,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습니다. 그리고 또 이제 윌버 로스라는 상무장관이 대선 이후에 협상을 해야 중국의 영향력을 좀 제거할 수 있다, 이렇게 발언을 하면서 트럼프 대통령의 발언을 한 번 더 재확인시켜주면서 증시가 이제 하락을 했습니다. 전일 트럼프 대통령의 발언으로 이제 미국 10년 만기 채권이 6.55% 급락을 했고, 안전자산 위주의 수요가 이제 급증했다는 소리죠. 그리고 이제 역외 위안화 환율이 0.2 이상 급등하였기 때문에 지금 당장 위험자산 증시 상황은 이렇게 밝지 않다. 먼저 체크하고 넘어가시면 좋을 것 같고, 그 다음에 트럼프 대통령, 그렇지만 트럼프 대통령은 그 증시 상승이 자신의 굉장히 위대한 업적이라고 생각을 하는 사람입니다. 그리고 또 되게 경제 발전의 지표는 사람들한테 그 주식시장의 상승만큼 눈에 띄게 잘 보여줄 수 있는 것은 없다라고 좀 생각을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실제로 저렇게 대선 이후에 협상하는 게 좋다고 판단을 했으면은 그냥 관세 부과하고 야 그냥 우리 내년에 하자 하고 끝냈으면 됩니다. 근데 그게 아니고 오히려 눈치 싸움만 좀 이어가고 있다라는 느낌. 그 다음에 중국과의 우월적인 협상을 위한 행동일 가능성이 높지 않나. 어떻게 보면은 눈치 싸움이라고 계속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한국 증시는 이제 MSCI 한국 ETF가 1.15% 빠졌고, 야간 선물은 2.3포인트 정도, 그러니까 1% 정도죠. 하락을 했기 때문에 또 트럼프 대통령의 무역 협상에 대한 부정적인 발언 등으로 하락할 가능성이 높죠. 일단 우리나라 시장도 오늘 하락할 가능성이 높고, 대신에 이제 역외 위안화 환율이 상승한 거에 비해서 역외 원화 환율이 별로 안 올랐습니다. 1원밖에 안 올랐고, 또 그리고 시장도 미국 시장도 보시면은 생각보다 안 빠졌어요. 정말 저렇게 했을 거야. 저번처럼 2% 가까이 넘게 빠졌어야 되는데 그렇지가 않고 낙폭을 오히려 줄였다라는 것은 에이, 트럼프 대통령이 저렇게 말하는 거는 협상의 기술이겠지. 우리가 트럼프한테 한두 번 당하냐? 이제 이런 시장의 반응 우리나라에도 마찬가지로 나타날 것으로 보여서 일단은 어제처럼 하락으로 출발하겠지만은 장중에 낙폭을 줄일 것이다 라고 보는 게 제 개인적인 판단입니다. 뭐 제 예상이 맞을지 틀릴지는 모르겠지만은 제가 봤을 때는 어제처럼 오전에 하락했다가 오후에 좀 반등을 주면서 낙폭을 줄이면서 마감을 하지 않을까 싶고, 일단은 아직까지는 조금만 더 기다렸다가 이번 주나 다음 주 12월 15일에 대한 관세에 대한 긍정적인 얘기가 나오면 그때 적극적으로 포지션 확대를 하시는 것을 좀 권유드리도록 하고, 오늘 오전 방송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제가 지금 눈 상태가 지금 별로 안 좋아가지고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제 상태가 별로 안 좋아 보일 수가 있는데, 컴퓨터를 너무 많이 봐서 그런 것 같아요. 여러분들도 장중에도 눈 빠지게 보고 있지 말고 조금 눈 좀 쉬엄쉬엄 하면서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저는 이따가 오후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.